요즘 우리 생활과 뗄 수 없는 그것, 휴대폰과 태블릿 피씨인데요. 하루 동안 우리는 굉장히 많은 시간을 이 작은 화면을 들여다봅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위험한 자세로요. 보통 똑바른 자세를 하고 앉았을 때 우리 목은 오 킬로그램 정도의 무게를 견디게 되는데 십오 도 정도 숙이면 십이 킬로그램, 삼십 도까지 숙이면 십팔 킬로그램의 무게를 목이 견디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지속되면 거북목이 되죠. 안녕하세요. 이 맛에 산다 오브제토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소중한 목을 지켜줄 가성비 오지는 천오백 원부터 이만 팔천오백십 원까지 다양한 가격대의 거치대 다섯 가지를 소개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 제품은 휴대용 만능 스마트폰 거치대 티피에스 일팔오입니다. 지나가다 천오백 원에 구매한 제품입니다. 무게는 팔십 그램이고 거치대 자체가 관절들로 이루어져 꽤나 컴팩트하게 접히고 각도 조절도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제품입니다. 아이패드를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가장 처음에 구매했던 제품이었는데요. 휴대하기도 나쁘지 않고 만듦새가 보기와는 다르게 괜찮아서 잘 사용해왔던 제품입니다. 저는 아이패드 미니와 함께 구형 아이패드 프로 이 세대 십이 점 구 모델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거치대의 경우 아이패드 프로의 무게를 견뎌주지 못해 아이패드 미니에만 사용하고 있는 거치대입니다. 거치대에 태블릿 피씨를 받쳐주는 부분이 관절로 되어 있다 보니 오래 사용하면 약간 헐거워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가성비도 이런 가성비가 있나 싶을 정도의 가격이다 보니 막 쓰다가 하나 더 구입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찾아보니 천백팔십 원도 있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다이소에서 이천 원에 구매한 논슬립 코팅 휴대폰 거치대입니다. 사십팔 그램의 무게에 정말 직관적인 움직임으로 꽤나 견고하게 태블릿 피씨를 받쳐줍니다. 약간 불안하긴 해도 아이패드 프로까지 잘 받쳐주니 이 제품도 가성비 거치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용하다 접히는 부분이 약간 헐거워진 것 같으면 바로 나사 손잡이 부분을 조여주면 다시 짱짱해집니다. 그래서 버릴 수가 없... 작고 가볍고 견고해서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단점을 굳이 꼽자면 이제 색상이 좀 꼭 이런 색이어야만 했을까 싶지만 이 가격에 많은 걸 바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모든 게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가볍게 들고 다닐 거치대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교보문고에서 세 개의 만원 코너에서 데려온 접이식 거치대입니다. 세 개의 만원이었으니 대략 삼천삼백삼십삼 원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육십사 그램의 무게에 얇게 접히는 거치대인데 아이폰을 거치해두는 데는 아주 좋지만 최대 아이패드 미니 정도를 거치하는 데 만족해야 할 거치대입니다. 재질이 플라스틱이다 보니 살짝 휘청임이 있고 견고한 느낌이 덜해서 급한 경우에만 사용하는 거치대입니다. 그렇지만 역시나 가격을 생각하면 나쁘다고만은 할 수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하니 메탈 거치대입니다. 이제 비로소 우리 경추를 보호한다 할 만한 거치대입니다. 만 오천구백 원에 구매했고 알루미늄 소재의 무게는 삼백십칠 그램입니다. 옆에 있는 나사를 통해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앉은 자리에서 눈높이까지 올려 사용이 가능한 그런 제품입니다. 미끄럼 방지 고무가 달려있어서 넘어지거나 아이패드가 떨어진다거나 스크래치가 생기지 않습니다. 어떤 의미인지는 모르겠지만 각도 조절도 백팔십 도까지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백팔십 도면 이게 나사를 조여서 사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무게도 무게고 생김새 덕분에 휴대하긴 어렵습니다. 짱짱하고 높이 조절 잘되고 거치대 기본기에 충실한 만족스러운 거치대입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베이직 Gear 거치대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제품 중 가장 비싼 이만 팔천오백십 원이고 무게도 일 점 삼구 킬로그램으로 가장 무겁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아이패드 프로를 거치해두려고 구매를 했는데요. 사 점 칠 인치부터 십이 점 구 인치까지 거치가 가능하고 최대 일 킬로그램의 하중을 버틸 수 있다고 합니다. 무게만큼이나 묵직하게 잘 받쳐줘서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중관절 덕분에 자유로운 각도로 사용이 가능하고 높낮이 조절도 아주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함께 포함된 사분의 일 인치 나사 마운트로 교체해 카메라를 설치한다거나 다른 제품을 거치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하다 보면 느슨해질 수 있는 각 관절은 육각 렌치로 조여서 더 견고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견고한 만큼 무거워서 자유롭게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기엔 무리가 있는 고정된 장소에서 사용해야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렇지만 같은 장소에서 항상 태블릿 피씨를 사용하는 분들에겐 분명 좋은 거치대입니다. 일 년의 품질 보증 기간까지 있다고 하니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제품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 중인 거치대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 중인 제품들이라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다른 제품의 리뷰도 궁금하시다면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이 맛에 산다 오브제토였습니다.